네, 안녕하세요. 912입니다. 오늘도 petsimulator 컬러워 이벤트 진행 상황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일단 들어가기에 앞서 지난번에 커뮤니티에 올렸던 내용에 댓글들이 엄청나게 빠른 시간 안에 많이 달려서 일단 하나하나 다 읽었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 스스로도 부족한 점이 너무 많이 보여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끼시는지 궁금해서 열었던 공간이기 때문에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댓글로 보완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시면 적극 반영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작해보도록 하죠. 많은 선물을 보내주셨고요. 저는 이 선물을 받을 때마다 항상 새로운 분들이 선물을 주시는 게 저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물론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도 감사하지만 제 영상에 새롭게 보시게 되는 분들도 선물은 정말 가치에 관계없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하고요. 제가 컨텐츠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한 게 simulator 이벤트가 굉장히 단조로운 면도 있고, 저는 어쨌든 영상을 그렇게 한 번에 계속해서 만들어내지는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의 텀이 있어서 어느 정도 고정적으로 비슷한 영상이 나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생각하고 있는 건 생방송을 통해서 이제 좀 새로운 상황을 만들어 나가는 건데, 사실 그거는 제가 집에 혼자 살고 있는 게 아니라서 낮 시간에는 좀 어렵기 때문에 영상 촬영을 하는 시간도 보통 밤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가능할까 싶지만 가능한 한 도전해보려고 하고, 또 여러분들이 댓글에서 추천해주신 내용들 정말 하나하나 다 읽고 발전해 나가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저 혼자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 그런 채널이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평소대로 24시간마다 찍은 게 아니라 생각보다 조금 진행이 더 된 상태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또 huge pet을 먹었냐 라고 하시면 눈치채신 분도 있겠지만, 네, huge 크로마 피닉스 얻어냈습니다. 네, 또 성공해 버렸습니다. 지난 영상에 크로마 피닉스의 수량에 비해 너무 안 떴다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드디어 얻어내게 되었고요. 이번 펫도 지난주 타이거와 비슷하게 팀 색깔을 따라가고 포인트들이 팀 색깔에 맞춰서 나왔고요. 이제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건 보다 보니까 느껴지는 게 초상화를 그냥 필터를 씌워버린 거, 주황색 필터, 초록색 필터, 약간 너무 정성이 없다 이렇게 느껴지긴 했고, 이거의 연장선상으로 이제 빅게임즈가 <laughs> 트위터에 올렸듯이 이번 주는 업데이트가 없다고 하죠. 실제로 시간이 흐르고 있지 않아가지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평소대로 72시간 전에는 타이머가 돌았던 걸 제가 확인을 했는데 나갔다 오니까 이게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그냥 평소대로 타이머를 냅뒀다가 없앤 건지 아니면은 정말 깜짝 업데이트로 올 건지 아니면은 진짜 쉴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이런 이벤트를 툭 던져놓고 이제 우리 쉴 거야 이러는 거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업데이트 시간에 컴퓨터 앞에 그대로 기다릴 예정이고요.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 이거 leaderboard 같은 거 보면은 어쨌든 하루 뒤에 마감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를 그냥 그대로 정말 아무런 변화 없이 일주일 추가입니다 하고 이제 쉬러 가버리면 이걸 진짜 누구도 견딜 수 없어. 이거는 말 그대로 게임을 뭐 방치했다 이렇게밖에 저는 생각되지가 않아서 설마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겠냐라는 생각이 좀 있지만 그건 이 사람들 맘이겠죠. 아무런 변화 없이 이벤트 huge pet도 똑같은 상태로 한 번 더 갈지는 지켜봐야 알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평소대로 하던 대로 티캔 오픈해보도록 하고요. 크래프트 이 페인트 상자도 상당히 많이 모였는데 요건 이제 영상 마무리에 해보도록 하고 오늘은 그래피티 기프트 모두 바꿔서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징징댔던 거 치고 사실 이벤트 huge pet을 먹었다, 진짜 상당한 성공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좀 하자면 다양한 방식으로 huge pet을 얻는 거를 이제 보고 싶다 하신 분이 계셨는데 제가 사실 안 해본 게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찍었는데도 너무 못 살리겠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폐기를 했고 아마 이런 것들도 일상적인 내용들을 담으려면 저 스스로 생각을 많이 하고 연구를 많이 하거나 아니면 정말 일상적인 내용을 좀 하루에 조금이라도 생방송을 켜서 영상 소스를 만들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뭐 역시나 안 뜰 것 같죠? 마지막 하나까지 보시다시피 뜨지 않았고요. 그러면은 저는 사실상 제발 이벤트의 마지막 날이었으면 좋겠는 마지막 날을 촬영해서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912입니다. 오늘은 이제 컬러워 2주차 이벤트를 마감할 시간이고요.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리워드도 마감이 됐기 때문에 진짜 업데이트가 없어서 다음 주에도 똑같은 걸 그대로 하겠습니다 하는 게 아니면 이렇게 컬러워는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지금 펫이 들어오지는 않고 있는데 이 정도 포인트를 얻었는데 순위권에 못 들었다라는 거는 살짝 당황스럽긴 하거든요. 제가 뭐 하루 정도는 좀 못할 일이 있어서 못하기도 했는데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고, 그리고 보셨다시피 이번 주 휴즈펫은 이벤트 포함해서 2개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안 뜨더라고 이게. 그러면 이제 이번 주 이벤트를 마감하는 의미로 여기 있는 페인트 상자 싹 다 뽑아주고요. 그래피티 기프트도 바꿔줬습니다. 바로 오픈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생각해본 결과 이제 일주일에 영상을 3개 정도 올리려고 노력하는데, 하루는 업데이트 리뷰 영상이고, 또 이제 하나는 이렇게 업데이트 물건 정산하는 영상이고, 또 이제 나머지 하나를 어떤 영상을 올릴지, 이제 나머지 하나 영상을 지루하지 않게 다양한 방식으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런 거에서도 이제 댓글 많이 써주시면은 제가 반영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700개라 상당히 많은데 이번 주도 안 뜨겠죠. 나는 근데 이런 상자에서 뜨는 거는 기대 안 해. 그냥 뽑기 돌렸을 때 떠있기를 기대하는 거지, 이런 데서까진 기대 안 하긴 합니다. 하긴 하면 안 돼, 안 뜬 것 같죠. 일단 펫은 안 떴고 보석 열어볼게요. 그래서 보석도 네, 뭐 그다지 의미 있는 건 안 떴고, 네, 요렇게 하면은 지금까지 컬러워 이벤트에서 뽑았던 크로마 휴즈펫. 근데 사실 어떻게 생각하면 어떻게든 뜨긴 떴어. 그게 중요하기는 하죠. 이벤트를 정말 공치진 않았다, 요런 게 의미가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봐야 될 게 이제 또 그래피티 라쿤을 3일간 7222만 2282개, 뭐 의도하진 않았는데 이렇게 뽑게 되었고, 엄청나게 많이 뽑았죠. 제가 지난 영상에 한 450만 개인가? 이렇게 뽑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확률상 이 정도는 나올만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부터는 여러분들의 피드백 반영해서 조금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여기까지 보셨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